자, 오늘 모바일 게임은 바로 뭐냐? 바로 레전드 오브 레전드 게임 케페우스 모바일이 얼마나 재밌는 게임인지 한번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그래도 이게 케페우스 모바일이 대규모 업데이트를 했다고 해서 제가 또 이렇게 또 해보게 되었는데, 백십 레벨이 오픈되고 혜택 이벤트가 나오는데, 여러분들 이게 진짜 개레전드 게 뭔 줄 알아? 진짜 여러분들 들으면 놀랄걸? 게임하면서 치킨을 먹을 수가 있다니까. 이게? 상품권도 없고? 아니 게임을 하면서 치킨을 먹을 수가 있다고 이게. 어. 아 진짜 여러분 보면 놀란다. 준비된다. 누가 리더인지 발표할게요. 음 좋아요 좋아요. 어떤 캐릭을 한번 해볼까요? Magician. 아 일단 브금은 굉장히 상쾌한데? Magician이랑 priest 있네요. 저 같은 경우 이제 priest는 절대 안 합니다. 예, 역해가 진리. 어, 로즈 나이트 이거 뭐야? 장미전사 처음 보는 직업이네. 어, 워리어 기본 전사겠고요. 예, 그리고 우리 이쁜 누나는 아처네요. 예, 아처 좀 마려운데? 뭐냐? 어쌔신. 어쌔신도 좀 좋아 보인다. 뭐하지? 님들 추천 좀. 로즈, 어쌔신, 중력한 전사지, assassin, rose warrior. 아 근데 처음 보는 직업 한번 해보자 그러면. 예, 로즈 나이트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헤어색도 되네. 기본이 좀 이쁜데? 뭔데? 이거네. 어, 물병자리 이런 거 있네요. 예, 저는 전갈자리로 가겠습니다. 중력 먹었냐 설마? 없죠. 레전드. 예, 닉네임 먹었구요. 예, 뭐 가볼까요? 예, 파티 찾기 여기 다 나오네. 이거 누르면 설마 자동으로 되냐? 와! 아니 마을에서 때리고 있어. 뒤질라 뒤질라 뒤질 뒤질 뒤질라고 그냥. 어. 야 처리했어. 스팀 수호자 호위 성원석 갑옷 장착. 아니 뭐 그냥 퀘스트 그냥 누르면 그냥 다 되는데? 뭐냐 이거? 니가 바로 티치구나. 리리나가 돌아가고 있어.
티치를 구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내가 더빙해야겠다. 저 로즈나이트 몰입할게요.
티치, 티치는 지진을 무서워하지 않아요.
<clears throat>
방금 지진이 일어날 때 티치는 뭔가를 느껴서 자신을 제어하지 못한 거예요.
아, 아 더빙 안 시켜주네. 아 나 하고 싶었는데. 아 대사 왜 다 안 나와?
나, 나는 어린 시절 기억이 하나도 없고 리리나가 나를 데려갔다는 것만 기억나.
티치, 티치는 어떻게 인간들이랑 같이 사는 거요?
장원의 사람들은 매일 나에게 먹을 걸 많이 주고 잘 대해줘.
웅이 아니야 웅이?
<laughs> 밥 먹을 시간이 됐다.
마을 사람들은 항상 밥을 해줬어. 아, 누르면 근데 여러분들 되게 간편하게 돼 있다. 그냥 누르면 그냥 다 가지네.
리리나에게 들었는데 도와줘서 고마워.
와 그래픽 뭐야?
평화롭던 밸리가 요즘엔 자꾸 지진이 일어나고 있어.
자꾸 지진이 일어난다고 하네요. 지진 조사해드리겠습니다.
아주 좋은... 하, 그것뿐만이 아니라 조각상에 대해서 말하려면 스팀밸리의 진정한 주인인 키마이라를 빼놓을 수 없.
오, 주면서 좋은 게 없지.
키마이라는 마음이 넓은 주인으로 우리 조상에게 스팀밸리를 공유했지.
우정이랑 증명 선물도 줬다고 합니다. 티치와 똑같이 생긴 조각상이 키마이라의 선물인가요?
인류와 차별 없이 지내면서. 오호호호, 맞아.
역시 마음이 담겨있다고 합니다.
이 조각상 안 조상님들은
만약 도움을 주길 원한다면 이 며칠간은 우리 스팀밸리에 머무는 게 좋을 거야.
어머. 아 멋진 머무겠습니다. 그래, 내가 뭘 도와주면 될까? 정원의 주민들에게 도움이 되고 싶어.
지진 때문에 사람들이 불안해하고 고민하니 네가 그게 나를 도와줄 수 있을까?
지진이 뭔가 되게 많나 보네. 아, 수령하러 갑시다.
조각상에 묻은 것들은 아무리 닦아도 지워지지 않아.
포크캣 일어난 일을 설명해 줄래요?
나는 모두에게 굉장히 큰 포크캣이 한 짓이라고 했지만 그날 저녁에 나는...
엿듣기 이런 거 들어도 돼? 세실리아? 아하이! 그런 세계관까지? 어서 쫓아가세요. 거대한 포크캐시어 이상하게 들리긴 하겠지만 저는 당신을 믿어요. 계속 단서를 쫓아가세요.
아, 조각상에 묻은 것들은 일반적인 방법으로 지울 수 없나 보.
조각상에 묻은 것들을 일반적으로 방법을 지울 수 없나 보네. 아, 드워프 엔지니어한테?
정원 선생의 도구점은 희귀하고 이상한 발명품을 자주 만들지.
오케이. 일단 수령 한번 해볼까요? 마령알?
자, 이건 내가 준 포크캣의 펜실이야.
오, 뭐야! 개귀여워! 뭐야, 어린 티치!
이걸 들고 그를 만나러 가면 돼.
더보기 마령. 마령 뭐야 이거? 어린 티치. 야야, 동행이 된다고? 마령 연결, 스킬 연결, 어린 티치. What? 지정된 범위 내에 대상 군인 공격력을 두 번 강화합니다. 오, 생겼다! 어린 티치. 오, 인간대포 사용하기 가보겠습니다. 아, 동물 펫도 바로 주네? 전송 발산! 개꿀! 아니 이게 그래픽이 맞아? 이게 어떻게 이게 모바일 게임이야. 나 때는 이런 거 없었는데. 그냥 투척 준비. 아무데나 던져도 되나? 막 요런데 던져도 되게 해줄까? 해보자. 야! 되네. 자, 여러분 보셨죠? 모린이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laughs> 너무 간편한데? 언어 통역기 사용하기, 번역기. 요즘 세상 좋아졌다.
이런다고 조각상이 깨끗해질 것 같냐? 우리가 또 칠할 거야, 냥.
아, 세상 좋아졌다 진짜.
점원 도구점, 양심 있는 도구점.
야, 동물들이랑 대화도 뭐야, 동물들 죽여야 돼? 잘 가시게. 찌르기? 평타? 평타? 야, 강화해봐. 와! 야, 티치 스킬 야무진데? 뒤로 빠져준 다음에 안 맞아주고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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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굴려가유? 쉴드 써주면서 안 맞아주죠? 안 맞아주죠? 안 맞아주죠? 근데 이렇게 해도 될까? 좀 양심의 가책을 느껴지는.
우리는 나쁜 짓을 하지 않았다냥. 우리는 벨리를 지키는 것이라냥.
처음부터 얘기하던가 내 창에 찔리니까 그러지.
나쁜 맨인블랙이 조각상 안에 있는 보물을 찾고 있다냥. 마법 물약은 에너지를 봉인할 수 있고 찾을 수 없다냥.
그랬냐? 어, 그래요 그래요. 포크캣 두목. 자, 자 이제 돌아가 볼까요? 뭐야, 주민들 찾았어. 저 나비 때문에 움직일 수 없어요. 도와주세요. 꿈 제거하기. 아, 이거를 그냥 금방 하지 이런 거. 야, 근데 무슨 패턴도 있네 이렇게. 오, 좀 처음 보는 패턴 같은 게 모바일 게임에서 못 보던 게 많네요. 뭐야, 벌써 도둑 맞았다는데? 잠깐만 씨, 혹시 수상한 사람 못 봤네요. 그 마법을 사용해 사람들을 기절시켜 조각상에 보석을 훔쳤어요.
나는 본 적이 없긴 한데 샅샅이 살펴봐. 그가 마법을 사용했다면 마력의 흔적이 남아있을 거야. 이 물약은 너의 마법 감지력을 향상시켜서 마력의 흔적을
마법 감지력이 늘어진다네. 저걸로 이제 투명들 찾나봐요. 설마 이거 오토바이도 타죠? 와, 아니 이거 튜토리얼이라서 이런 건가? 왜 이렇게 고급지게 만들어놨냐 퀘스트들 진짜. 딱 그 내가 원하는 그런 감성인데? 엔지니어씨 대화합시다. 기름이 없어. 아 뭐, 와, 그치. 어, 현실 반영. 위장약물 먹어서 아, 큰 싸움 일어날 수 있으니까 도망가라고. 오케이. 날 찾아봐. <laughs> 검은 옷의 심판자. 조각상의 보석을 훔쳐간 맨인블랙이 스팀 에너지를 흡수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그를 막아야 돼요.
더 이상 방해하지 말거라. 그렇지 않으면 다음번엔 너를 죽일 것이다.
아, 근데 피지컬도 좀 있어야 되긴 해. 원래 게임들이 조금 어느 정도 이렇게 딱 무빙도 좀 해주고. 사용. 뭐야, 쉴드 토스? 오케이. 어!
어? 슈퍼 솔저? 자, 이제 저랩들은 그냥 한 방에 죽여버리죠. 그리고 여러분들 이게 레전드인 게 뭔 줄 알아? 이게 왼쪽에 여러분들 강해지기 그 강화 있지. 어, 캐릭터 성장 누르면 이거에 원하는 여러분들 스킬들 콘텐츠 즐길 수 있거든. 예를 들어 스킬 레벨업 이거 하면은 이제 여기 관련해서 이게 다 그냥 편의성이 다 나와 있네 그냥. 어, 아, 일단 그냥 퀘스트 그 한 번 누르면 되는 것도 너무 편한데? 동굴 클리어하기. 뭐야, 저분들은 좀 세 보이네요. 도전 시작 갑시다. 이제 진짜 던전이구나. 와라 와라. 어, 티치 어머니의 복수. 어, 어 이게 아닌가? 티치 어, 어 아버지. 티치 패밀리 학살자 죽이러 갑니다. 가자. 오, 좀 많이 왔는데. 자, 이런 경우 딱 어떻게 하느냐. 방패 싹 던져주면서 어그로 낑꽁 해주고 딱 때린 다음에 멀리서 돌 굴려주고 한번 빠져주고 스킬 안 맞으면서. 뭐지? 우리 왜 이렇게 세냐? 뭔데? 즉시 분해. 장착. 어, 야, 분해도 바로 돼? 편의성 미쳤네 진짜. 오케이, 잡으러 가자. 어, 왜 오른쪽에 미니맵 보이죠 여기? 아, 이거 따라가면 되네. 왼쪽에 숨어있다. 와, 용암동굴 소자. 오, 아, 덤벼. 방패 먼저 던져주면서, 자, 제이로 쉴드 먼저 씁니다. 그리고 H 누르고 티치로 해주고 쉴드로 버틸만 하겠지? 쉴드 빠졌다. 빠져주고 저 원안에 가면 딱 봐도 아파요. 원거리 써주고 쉴드 받으면서. 뭐 벌써 죽었네?
나를 저지하고 정신을 차리게 어떤 맨인 블랙이 나의 네가 이 힘을 잘 사용했으면 좋겠구나.
어, 뭐야, 하나 더 있다. 아, 정신 차린 거구나. 맨인블랙이 그걸 좀 가져갔다고 하네요. 무도 완갑 장착. 와, 아이템 왜 이렇게 많이 줘 이거? 뭐야?
이곳을 떠나가라.
떠나기. 아니 뭐야? 템 왜 이렇게 많이 주냐 이거? 아니 그저 보스 한 마리 잡았는데. 교관님과 대화하기 좋습니다.
초보자로서 이 일은 단순한 지진이라고 볼 수 없겠군.
아니 근데 니가 니가 내 스승이야?
너는 먼저 위그드라실로 돌아가서 대주교님께 보고하거라.
우와! 그리폰도 타네요 님들. 오. 아니 내가 볼 땐 이 정도면은 무과금 소과금도 그냥 게임 그냥 가볍게 즐기기 편하다. 어, 자동화가 되게 잘 돼있네. 요즘 이제 모바일 게임 필수 덕목이거든요 이런 게. 야! 아, 왜 이렇게 고퀄로 만들었어? 와, 아니 굳이 이런 쓰리디 애니메이션까지 다 만들어놨네. 화면에서 튀어나올 것 같다고? 거의 뽀디잖아 지금. 아니 백십 렙이 이번에 오픈됐는데 나 레벨업 개빨리 한 것 같은데 맞아 이거? 혜택 터치하기. 뭐 주는 게 왜 이렇게 많아 뭐야. 일단 로그인 선물도 일단 수령을 해놓겠습니다. 삼십 레벨 보급 선물 세트도 있고요. 아, 스킨도 있구나. 십 레벨 달성. 왈라비 이거 뭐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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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왈라비가 있네? 오호. 탐색계획 다 받아놓자. 소원 룰렛.
어, 귀속인데 받았다. 미감정. 아, 잠깐만. 모험가 멤버십 이게 좀 좋아 보이긴 하는데, 이게 여러분들 내가 알기로는 이게 이걸 하면은 이게 한정 아이템 이게 구매가 가능한 걸로 알거든요. 이게 그 여기서 내가 볼 때 내가 알기로는 그 치킨 구매가 될 거야 아마. 일단은 잠깐 멤버십 모험 카드 한번 구매해볼까요? 수령. 아, 뭐야, 뭔가 어 아, 이걸 구매해야지 모험가 회원 상점이 열리네. 아, 여러분들 이거 보이세요? 이게 여러분들 이게 회원권인데 이제 이걸로 이게 구매가 가능한 거야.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비에이치씨 뿌링클도 구매가 가능하고, 모험가 멤버십이 오천구백 원인데 게임을 해서 이만 원짜리 치킨을 먹는다? 씨유 상품권을 받는다? 스타벅스 R을 받는다? 아, 근데 아이스 아메리카노 안 해놓고 그냥 R로 해놓으셨네. 어, 아니 게임하면서 이렇게 치킨을 먹을 수 있다니까 이게 말이 돼? 자 보자. 한 개의 계정 등록만 가능하고 입력, 아 뭐야, 열 번까지 구매 가능한 것 같은데? 아니 여러분 봐봐. 모험가 상점 여는데 오천구백 원인데 게임해가지고 이만 원짜리 치킨을 먹는다? 그리고 이벤트에 티켓 모으는 게 있거든요. 모험가 회원 퀘스트, 보스 한번 참여하고, 낚시 십 회하고, 타로 하면, 여러분 이것만 해도 그냥 주는 건데? 파티전도 두 번 클리어, 타로, 길드 연회, 길드도 들어가야 되네. 정원 주문. 야, 삼십 레벨만 찍으면은, 아니 이게 멤버십이 오천구백 원인데 지금 저 한 삼십 분 했는데 지금 십육 렙인 거 보면 삼십 레벨이면 퀘스트 그냥 할 것 같은데?
반딧불 숲의 계엄령인 신성 전당의 사자님이군요. 하지만 이 숲은 사람을 잡아먹는 곳입니다.
아니 삼십 레벨 그냥 금방 찍을 것 같은데 진짜? 한 시간 두 시간 하면 찍지 않을까? 나 스토리 보면서 가고 있잖아 심지어. 벌레 제거하기 잡아볼까요? 아니 심지어 템도 막 그렇게 몬스터들이 세가지고 못 잡거나 그런 것도 없어. 그냥 스킬 쓰면 죽는데? 아 근데 이게 내가 근데 로즈나이트라서 그런 걸 수도 있어. 방패 던지기? 방패 쉴드? 좀 너무 많이 죽였나? 잘 있어라 얘들아. 아 재밌는데? 아니 근데 나 진짜 내가 지금 마크 컨텐츠 하는 게 없다면 이거 하면서 치킨 먹을 것 같은데? 치킨 열 마리인데 님들? 말이 돼 이게? 나 이십일 렙이거든? 좀만 더 하면 삼십 찍을 것 같은데? 삼십 찍으면은 내가 볼 때는 한 며칠만 하면은 금방 치킨 구할 것 같은데? 자 일단 여러분들 오늘 네 우리 케페우스M 모바일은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일단 뭔가 해보니까 이게 게임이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정성이 좀 많이 들어가 있다? 그러니까 처음에 시작할 때 막 쓰리디로 시작하는 것부터 해가지고 약간 뭐 자동화라던가, 아니 나 몰랐거든. 나 이거 그냥 계속 이거 스킬 직접 제가 누르면서 했거든요? 아니 근데 그냥 버튼 하나 눌러놓으면 알아서 자동 사냥도 되네. 아 나 이상한 짓 했어. 어, 자동화가 잘 돼 있고 몬스터들 좀 감성도 좀 아기자기한 게 귀엽다. 어. 그리고 그냥 마냥 귀여운 것만은 또 아닌 점, 보스들 패턴도 있고, 그리고 특히 그 오천 원 오천구백 원짜리 패키지가, 아니 그 오천구백 원에 치킨을 먹을 수 있다는 게 이게 게임이 사실 원하는 게임을 하면서 어? 치킨 또 먹고 싶을 때 이거 하다가 또 구매해서 먹을 수 있는 거거든. 좀 많이 좋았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래도 오늘 케페우스 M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유튜브 시청자분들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